오늘은 이천팔 년 일월 삼십일 일 산책. <clears throat> 높은 산에 올라가 맑은 공기를 마시며 소리를 지르면 가슴이 활짝 열리는 듯하다. 바닷가에 나가 조개를 주우며 넓게 뻗어 있는 곧은 길을 따라 걸어가면서 마치 쭉쭉 뻗어 있는 나무들처럼 그리고 반듯하게 놓여 있는 길처럼 바른 마음으로 자연을 벗하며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한다.
오늘은 이천팔 년 이월 이십육 일 산책. 높은 산에 올라가 맑은 공기를 마시며 소리를 지르면 가슴이 활짝 열리는 듯하다. 바닷가에 나가 조개를 주우며 넓게 뻗어있는 곧은 길을 따라 걸어가면서 마치 쭉쭉 뻗어있는 나무들처럼 그리고 반듯하게 놓여있는 길처럼 바른 마음으로 자연을 벗하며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한다. 저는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말을 할 때마다 목이 조여오는 느낌과 말을 할 때 목소리가 떨리는 증상이 있어서 친구들과 만나는 것을 회피하였고 대중들 앞에서 발표하기를 꺼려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서동일 원장 선생님의 지도 아래 발성 치료를 받아 목이 조여오는 증상은 많이 없어졌고 목소리 떨림 증상도 많이 없어졌습니다.